가끔 우리 어깨 위에는 너무나 무거운 짐이 올려져 있습니다. 마치 세상의 모든 고통과 걱정을 혼자 짊어진 듯한 느낌, 모두들 한 번쯤은 느껴보셨을 겁니다. 당신의 어깨에 올려진 짐이 무겁다면 잠시 내려놓고 쉬어도 좋다. 그 짐은 도망가지 않는다. 오늘 이 문장 하나를 가슴 깊이 새겨보는 건 어떨까요? 이 말은 우리에게 잠시 멈춰 서서 자신을 돌아볼 시간을 줍니다. 쉼은 나약함의 증거가 아니라 오히려 더 멀리, 더 높이 나아가기 위한 에너지 충전의 시간입니다. 우리는 종종 쉼없이 달려야 한다고 생각합니다. 하지만 진정한 강인함은 멈출 줄 아는 데서 나옵니다. 때로는 내려놓고 자신을 돌보며 다시 일어설 힘을 얻는 것이 중요합니다. 숨 가쁘게 돌아가는 세상 속에서 잠시 짐을 내려놓고 주변을 둘러보세요. 당신을 기다리는 따뜻한 햇살, 맑은 공기, 그리고 소중한 사람들의 미소가 당신을 맞이할 것입니다. 짐은 언제든 다시 들 수 있습니다. 그러니 지금 이 순간만큼은 편안하게 숨 쉬세요. 당신은 충분히 잘 해내고 있고 앞으로도 잘 해낼 수 있을 겁니다.